여러분, 성경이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왜 성경이 쓰여졌으며 성경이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는 무엇일까요? 제가 그 부분을 이 시간 잠깐 설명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지구를 만드셨잖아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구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지구 아름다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특별히 에덴 동산이라는 특별히 또 아름다운 곳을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람을 이렇게 두었죠. 아담과 그곳에서 아담과 또 아담으로부터 하와가 이렇게 만들어졌고, 그런데 이제 무슨 문제가 생겼습니까? 처음에는 아담과 이 하나님과의 어떤 교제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이렇게 뭐가 끼어 들어온 겁니까? 뭐죠? 이 죄. 죄가 이제 끼어듭니다. 이제 악한 마귀 사탄, 뱀의 형태로 한 사탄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와의 유혹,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고 명령을 어기고, 그래서 뭐죠? 이 죄가 이 세상에 악한 마귀 사탄으로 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긴 게 뭡니까? 궁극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악한 마귀 사탄이 궁극적으로 노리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구하고 멀어지는 거였어요? 누구하고 분리되는 것을 이렇게 원했습니까? 예. 뭐죠? 이 하나님. 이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기를 원했어요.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기를 원했어요. 인간과 하나님이 헤어지기를 이렇게 원했습니다. 뭘로 말미암아? 이 죄로 말미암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아요. 학생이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아요. 이렇게 누군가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은 뜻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함께 할 수 없는 것이죠. 결국 이 죄로 말미암아서 뭐예요? 아담과 하와는 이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떠나야 됐습니다. 그래서 무엇과의 분리가 생긴 것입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분리가 생겼고, 자, 이제 아담과 하와는 세상으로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일하면서 살았는데 여기에서의 어떤 끊임없이 누구의 또 유혹이 있습니까? 악한 마귀의 유혹이 있고 죄의 유혹이 있는 세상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율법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율법은 뭡니까? 하나님의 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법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법, 정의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정의는 도대체 율법이 말하고 있는 건 뭐예요? 이 세상에 뭐예요? 우상 숭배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또 대표적으로 주신 십계명에서 말씀하시는 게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 숭배, 사람으로 이렇게 어떤 형상, 이 세상의 어떤 형상들을 만들지 말라는 그 계명을 아주 우선시로 이렇게 주셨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뭔 말입니까? 이 세상의 우상 숭배, 뭐죠? 이 하나님과 뭐죠? 이 우상, 신상, 이런 형상들을 동일시하는 이런 어떤 범죄 저지르지 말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 한 분밖에는 신이 없다는 거예요. 유일신. 맞습니다. 그 유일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거죠. 뭐요? 근데 우상들은 뭐라고 합니까? 자체적인 또 종교가 있고 거기에서도 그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거짓이죠. 세상은 하나뿐인데 왜 그쪽에 또 신이 만들었다고, 또 다른 종교가 만들었, 거기서 또 그 신이 그 세상을 만들었다고, 또 다른 종교가 만들어지고 또 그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누군가는 다 거짓말이죠. 태초에 처음 있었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거고, 인간이 죄를 저지른 이후에 만들어진 많은 수많은 종교와 어떤 신념과 사상에서 말하는 신들의 창조는 다 거짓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서 뭐죠? 이 하나님만을 믿도록 하게 하신 거죠. 또 하나님이 뭐죠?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뭘 주셨습니까? 성막을 이렇게 주셨어요. 성막에는 뭐가 있습니까? 번제단이 뭐예요? 번제 뭐예요? 죄를 사하는 장소죠. 죄를 사하는 장소고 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성소에는 누가 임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결국 성막을 통해서 죄가 있는 죄를 우리가 뭐죠? 사하고 누구한테로 결국 나아가는 겁니까? 성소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죠. 결국 인간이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됨을 보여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반드시 번제단은 뭐예요? 죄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그런데 이 죄는 무엇입니까? 무엇로 가능합니까? 피, 피, 피. 생명, 생명의 우리의 피, 몸에 피 없으면 죽지 않습니까? 이 생명, 그래서 피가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이 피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동물의 제사를, 동물의 어떤 피를 드렸던 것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은 도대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 죄를 씻었습니다. 누구의 죄? 세상의 죄, 인간의 죄. 세상에 있는 모든 죄. 또 뭐예요? 인간의 죄, 사람의 죄를 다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가신 이후에 또 누가 오셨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오셔서 무엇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된 겁니까? 죄가 사해졌다는 건 뭐예요? 죄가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없앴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없앴어요. 그렇죠? 그러면 뭐가 됐다는 것입니까? 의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죄가 있다는 것은 죄의 결과는 뭡니까? 사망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근데 3일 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예, 부활하셨죠. 그래서 사망의 권세가 깨진 거죠. 예수님에 의해서. 그래서 뭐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뭐예요? 이제 우리의 죄, 우리의 사망, 우리 안에 역사하는 사망, 그 두려움의 그 권세가 깨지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사탄 마귀의 권세이죠. 그게 깨졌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제 죄가 없어졌으니까 우리가 의인이 된 거죠. 자, 의인된 우리에게 누가 오십니까? 성령님이 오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뭐를 다시 우리에게 거듭나게 합니까? 우리 안에 영, 우리의 영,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 죄로 말미암아 죽어있던 영, 그 영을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합니다. 각 사람에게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합니다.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인이 된 사람들에게 다시 영을 다시 거듭나게 합니다. 그게 이제 중생이죠. 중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의 중생? 우리 영의 중생인 거죠. 우리의 영이 다시 거듭 이렇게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제 어떤 변화가 됩니까? 이제 영적인 존재가 다시 되는 거죠. 이제 사람이라는 게 다 똑같이 보이죠, 우리 눈에는. 그렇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성령으로 거듭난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는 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영이 다시 거듭나게, 거듭 태어나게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령님은 뭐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이 죄의 사명을 마치고 하늘나라 다시 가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우편 안에 계시고, 근데 성령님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셔가지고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계시죠. 언제까지? 이 하늘로 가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날까지.
우리를 항상 함께 성령님이 계십니다. 왜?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한 삶, 점도 흠도 없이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기 위하여서 성령님 우리 안에서 애쓰고 이렇게 인치시고 또 보증되어 구원받은 자의 보증되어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죠. 도대체 이 모든 활동들, 율법, 성막, 예수, 성령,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뭐 때문에? 누구를 위하여? 예, 다른 게 아니라 태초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이, 이 하나님과 뭐죠? 인간이 뭐죠? 분리가 됐었잖아요. 그랬는데 이것을 뭐예요? 이 모든 걸 통해서 다시 한번, 예, 하나님과 인간의 연합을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이 다시 한번 죄가 사해지고 영적으로 거듭나서 뭐예요? 다시 영이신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연합을 하는 거예요. 자, 영생은 뭡니까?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하나님도 영원히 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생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는 천국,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죠. 이 말은 뭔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다시 연합된다는 거죠. 태초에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그 사실이 뭐죠? 이제는 다시 하나님과 연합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천국과 영생은 영원한 곳이기 때문에 영원한 연합이 되겠죠. 그러면 뭐죠? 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영원한 분리가 되는 거죠. 어디요? 장소가 틀리죠. 영 버리고 지옥이고 영원한 분리가 되는 것이죠. 이 땅에서는 선과 악이 존재 이렇게 하죠. 뭐죠? 마치 천국과 지옥이 같이 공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천국의 가정, 천국의 사회, 천국과 같은 직장, 천국과 같은 나라. 근데 어느 나라 보면 봅니까? 북한과 같은 나라. 뭐요? 마치 지옥과 같잖아요. 자유가 없잖아요. 일당 독재. 그런 나라가 있어요. 또 아프리카에 가도 그런 나라가 있어요. 사람 죽이는 나라. 끊임없이 사람을 희생시키는 나라. 그런 악한 나라가 있습니다. 지도자에 의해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희생되어지는 그런 어떤 나라. 지옥과 같은 나라. 지옥과 같은 가정. 지옥과 같은 뭐죠? 어떤 사회. 지옥과 같은 뭐죠? 그 어떤 직장이면 또 직장일 수도 있고, 어떤 모임이면 모일 수 있고, 또 체제면 체제일 수 있고, 이 세상에는 이 천국과 좋은 것과 이 나쁜 것, 천국과 지옥 마치 공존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이 심판, 백보좌 심판입니다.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성경의 맨 마지막에 있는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이제 영원한 분리죠. 그러니까 천국은 영원히, 지옥은 영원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이 66권이라는 이 성경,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는 뭐냐면, 다시 인간과 하나님이 분리된, 악한 마귀에서 분리된 거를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악한 마귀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셔가지고 뭐예요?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 영이, 죽었던 우리 영이 다시 새롭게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과 영이신 하나님과 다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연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바로 하나님과 죄로 인하여 분리되었던 하나님과 인간의 그 분리된 관계를 뭐죠? 이제 다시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의 영원한 그 연합, 하나님과의 화목, 하나님과의 어떤 연합을 하기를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이죠. 그것이 또 천국에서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어떤 궁극적인 목적, 어떤 관점은 뭡니까? 죄로 인해 하나님과 떠나서 살던 인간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제 이 땅에서의 그 믿음 안에서 이렇게 살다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살다가 이제 뭐죠? 하나님과의 다시 영원한 연합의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는 것은 영원한 어떤 연합, 이 하나님과의 다시 연합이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은 다시 연합의 어떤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왜? 영원한 연합의 시작이죠. 시작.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와의 인간의 어떤 관계. 그래서 우리에게 이 성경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깨달아야 된다는 게 바로 누구를 생각하게 됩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과의 연합인 것을 우리가 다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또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우리가 보게 되면 누구하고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이다. 말씀을 통해서 누구와 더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과의 점점 가까워지는 것이고, 우리가 뭐예요? 인간의 형상, 최초에 만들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점점 더 이렇게 회복해 가는 것입니다.
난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의 예행 연습을 많이 할 수 있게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천국에 가서는 실제로 그렇게 살겠지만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성령에 또 붙들림 바 인도함 받아서 살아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목표가 여러분 가운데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